여기야? 여기야?
테르메덴.
어.
네, 프렌스파 주차장으로 갑니다. 사람 있다 그래도 오픈런? 아홉 시 오픈인데 지금 여덟 시 오십육 분 도착.
테르메덴에 왔습니다.
테르메덴 도착. 와, 오픈런 했는데도 사람들이 아직 있어 지금. 아, 추워. 빨리 따뜻한 물 들어가고 싶다. 그치? 여긴 무인, 여기는 유인. 십이 번.
뭐야, 왜? 안 뛸 수 있다 그 말이야.
갈 뻔했고 들어가자.
뭐야?
테르메덴. 아리나 엄청 재밌겠다. 하고 나오면 돼. 아니, 아니야. 자, 이오팔팔에 신발 먼저 보관.
아, 그치.
진짜 재밌겠다, 아리나. 근데 좀 뿌옇게 나와. 와, 으로 들어갑니다. 가리고. 와, 너무 좋다. 아리나 이거 타봐. 따뜻한가? 만져봐, 따뜻한가? 따뜻해, 따뜻해. 따뜻해? 따뜻해? 키 대박. 백사십 전에는 꼭 큐브를 착용해야 해요. 오, 백십 넘었어. 자, 렌탈샵, 포도 카페. 가자.
야, 생각.
가보세요.
여기 사졌어, 그냥.
준비 운동. 준비 운동. 그렇지. 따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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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우와.
역광이야, 역광.
되게 예쁘게 나와. 아빠 와봐, 아리나. 아빠 마사지 한다. 아리도 가볼래?
<laughs> 야, 어, 추워. 어, 야, 일단 들어가겠다. 너무 춥다. <laughs> 보라색 물. 야, 빨리 들어가, 추워.
어, 너무 따뜻해.
목욕탕이다, 목욕탕.
어, 너무 좋다.
아, 진짜. 어, 따뜻하다.
여기 차갑고 여기 따뜻하니까 너무 좋아.
그러게, 이런 느낌이구나.
엄마 봐봐.
산신령 같아. 산신령 아린이다. 우와, 멋있다.
아니 표정 봐봐, 아니 표정.
<laughs> 좋아? 와, 테르메덴.
나네.
또 마사지만 해. 마사지만 하고 있어요, 우리 아빠는. <laughs> 너무 세.
아, 너무 세.
오, 여기 예쁘다. 해, 여기 와, 엄마 있어. <laughs> 붙어요. 아, 진짜. 재밌지? 하나도 안 무섭지?
밥 안 해도 이렇게.
오바다. 이제 백 번 탈 거지, 너? 어. <laughs>
여기 넓다.
오. 왜 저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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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러니까 그냥 짬뽕 먹자.
벌써 나왔어? 어?
맛있겠다. 일로 와.
아니야, 우동 먹어. 얼른 따뜻하게. 치킨만 안 나왔구나. 얘 밥 시켜줘. 빨리 먹고, 빨리 먹고 가자.
따뜻한.
응. 맛있어?
어, 우와.
치킨 모드.
어?
치킨 모드.
치킨 먹을까? 아, 여기 보세요. 아니야, 이거 머리가 따가워. 왜 저래? 가자, 안녕.
안녕.
안녕. 아니, 아니.
어, 나 이거 할래.
뭐? 아빠 근육맨이야. 찜질 스파. 찜질방 처음 가보지? 재밌는 거 많은 거 아니야? 아니? 아니, 내 거. 오. 뿌이. 아.
양머리 해야 되는
여기 가야겠다. 낮은 방. 낮은 방 한번 가보자. 여기 제일 낮아.
너무 아니, 이거는 추운 정도 아니야.
아, 그런가?
추워.
춥다고? 아, 추운데요? 우와. 삼백 나무. 춥다. 방. 소금방 가봅시다.
소금방.
소금방. 우리가 다 마르겠네. 있을만해? 있을만해? 아니야. 또 딴 데 가. 소방.
황토방.
소방.
되어 있어서 황토방.
아,
소금으로 되어 있었어. 소금방은 소금으로 되어 있고 황토방은
진짜 따뜻하다. <laughs> 여기 더 뜨거운 거지?
여긴 제일 뜨거운 거야.
맥반석룸. 맥반석 계란 아니야? 계란 되는 거 아니야, 아린이?
여기 엄청 뜨거운 거야.
와. 오, 뜨거워. 아, 진짜 뜨겁다. 여기도 밥 먹는 곳이 이렇게 있고, 간식. 식혜는 어딨어? 식혜.
이게 말해야 되지 않을까? 이거?
어, 안에 있지? 충전기도 있고.
맞아.
오케이.
아, 찜질방은 이런 재미지.
맛있지? 아니야, 찜질방 재밌어?
이렇게 마- 오손도손 먹는 재미가 있지.
아침에, 아침에 계란 안 먹었으면 계란을 먹었을 텐데, 그치?
맞아. 자, 일로. 근데 여기 흘리면 안 돼. 조심히 먹어야 돼, 이렇게.
<laughs> 우리 딸 행복하네. 신라이브 응, 가봐.
아빠 찜질방에서 땀, 땀 흘리고 왔어.
<laughs> 우린 책 읽고 있었어.
와, 책 많다. 이제 라이브러리에서도 자는
냉정. 왜 또 더 높아?
별들도 나를 따라와. 우리 모두 행복해지는 마법. 루루루루루.
아, 귀여워.
반짝이는 별도 은하수도.
진지하다, 진지해. 맛있겠다. 가자. 자리에 앉아서 먹자.
아빠, 우리 차 뺐나 봐봐.
거기 너무 춥잖아.
아, 제발. 아, 아.
<laughs> 알았어, 가자. 아리가 읽어봐, 저거.
맥반석룸.
맥반석룸 갔다 왔어?
대박.
땀이 그렇게 났어?
우리
우유까지. 목욕하고는 뭐 우유지?
항아리 우유는 국룰이지.
아니, 탕에서 어찌나 잘 노는지 나 깜짝 놀랐다.
난 탕에 들어가지도 못했는데.
아리나, 탕에 들어간 거 어땠어?
좋았어. 나 무슨 놀이 한지 알아?
무슨 노래 했어?
애기들이 목욕하는 놀이.
아, 진짜? 아니야, 우리 그러면 다음에 너 또 목욕탕 가고 싶어?
작은 탕은 애기 탕, 큰 탕은 오빠 탕.
응. 아, 진짜. 아리나, 근데 목욕탕이 재밌었어? 찜질방이 재밌었어?
목욕.
아, 목욕탕이 재밌었어? <laughs> 아니, 되게 안. 테르, 테르메덴 끝나고 캠핑장으로.
거 하다.
캠핑카 있어?
어?
캠핑카 있어?
캠핑카 있지.
여긴데?
여기가 캠핑카 주차장.
우와, 나 캠핑카 좋아하는데 캠핑카 구경해야지.
캠, 캠핑카에서 잘 거야, 오늘? 어, 물이 떨어졌어.
뭐야?
물, 물, 물.
주차장 뒤에 카트가 있어. 여기 중에
카라반. 가 웰컴 센터. 어, 힘들어. 네네.
걸어서 웰컴 센터까지 이렇게 오시고 커뮤니티 존이 앞에 보이는 존을 방향으로 해서 이 번, 삼 번, 사 번, 네, 세 개 카라반.
네네. 체크인 완료. 사 번, 에프 사 번입니다. 올라. 사 번, 우리는 여기.
카트는 여기서 대여해주는 거. 우린 다시 바로 사 번.
있는 거야?
어?
영이 있는 거야?
어?
영이 있는 거야.
어, 영사.
이걸 타고 싶다고 물어봐.
어?
저 탔다.
그걸 왜 타, 아리나? 어, 여기야. 우와, 멋있다, 근데, 낙엽이랑.
다리가 열어.
따라라라라.
신고 들어가?
아니지, 벗고 가야지.
얼른 들어가, 거기 들어가.
와. 오, 깨끗한데? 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일단 이걸로 키는 건가?
들어가봐.
뭐야, 이건가?
응, 이게 뭐야?
샤워.
아, 알아? 불 켜고. 들어와, 들어와. <laughs> 짜잔, 침대.
조명.
엄마야.
불 켜졌어. 이게 그리고 침대가 되는 것 같더라고. 아, 신발 보관함 여기 있다, 여보. 신발 보관함.
어.
소파인데 이게 침대가 되는 것 같더라고. 어, 티비도 있고. 아, 불도 켜지네.
어, 켜지겠지.
오, 이거 싱크, 식기류. 어, 애기 수저도 있어.
와.
오, 냄비랑, 냄비랑, 전자레인지, 도구도 있고, 바소 커피 포트.
이거 벗어도 돼? 잠옷, 잠옷.
샤워 공간.
정리 끝. 양말도 벗어도 돼?
근데 샤워는 사실 우리는 테르메덴에서 해서, 어, 벗어.
양말.
할 필요 없을 것 같고. 냉장고가 생각보다 크다. 냉장고 크고요. 화장실 있고, 화장실도 있어, 여기, 여보.
화장실도 있어.
여기, 여기.
어디?
여기 옷 보관하는 데인가 보다. 아, 침구가 더 있네. 침구가 더 있고.
화장실이 있네.
이렇게.
여기도. 여기도 다 있지.
오.
우와, 엄마, 엄마가 먹는 딸기 우유 보여.
음. 엄마 먹는 딸기가 보여?
<laughs> 테리야도 보여.
와.
여기도.
와, 낙엽이 보이네, 여기네. 오, 저기 테르메덴 보인다.
여기는 애들 아니야? 응?
어디? 나도 볼래.
우리 수영장. 오, 밥 먹는 거 이렇게 돼 있고, 온풍기 있고, 온풍기 있어서 추위 걱정은 없을 것 같고. 어때? 아린 어때? 카라반 어때?
음, 너무 예뻐.
예뻐? 그림 그리면서 놀아.
이걸 잡아 당기고,
응.
나오고, 이걸 까는 건가 보다.
하고. 아, 그걸 깐다고?
어.
아, 배를 움직이는 게 아니고? 아, 아 옆에도?
우와, 꽃다발이다.
<laughs> 가봐, 앞으로.
은행 꽃다발이네.
테르메덴 view.
다른 나무도 있고. 우와. 아, 여긴 스태프 거네.
완전 제대로 단풍놀이다, 오늘.
불났다, 불났다.
아린 앞으로 좀 가봐. 저기 장독대도 있어, 항아리. 멋있다. 빙국이. 빨리 먹고 싶어?
엄마, 유채는 없어, 여기에?
육회? 육회 없는데? 육회 집에 가서 해줄게. 맛있나요? 맛있습니까?
그냥.
<laughs>
이거, 이건 먹어야지.
와, 맛있겠다. 잘 먹어.
맛있구만. 삼겹살.
음.
동남아
시작.
우리 가족 영원히.
이가족 영원히.
<laughs>
아.
맛있다.
오, 지금이야, 지금.
어.
응.
아니.
위.
오, 맞아. 상.
아래.
하.
라면 땅이라 그래, 이거를.
어?
가을 view. 라면 땅을 캠핑 오면 이런 거 먹는 거야.
오늘 캠핑 말고 먹어볼게.
그래?
이번 여행 어땠어?
너무 재밌고 맛있었어.
아리나, 그 테르메덴 수영장 어땠어? 온천 수영장.
재밌어.
너무 재밌었어? 찜질방은?
찜질방도.
또 오고 싶어요?
네.
<laughs> 다음에 엄마 아빠랑 또 여기 오자.